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텃밭 이 하우스 한켠에 심은 수박을 좀 수확을 해보려고 합니다. 수박이 아주 잘 익은 것 같은데요. 지금 분도 하얗게 많이 났고 잘 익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수박을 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깨졌다. 예, 이거 말고 더 잘라야 되겠네. 한번 먹어보고 우선은 정말 맛있다. 좀 껍질이 좀 두껍긴 한데요. 그래도 잘 익었습니다. 예, 여기 보세요. 여기 수박이 아주 잘 익었습니다. 예, 빨갛게 잘 익었고 지금 당도도 꽤 높고 수확 시기도 적절한 것 같습니다. 달다. 오늘은 수박을 이제 수확을 할 건데요. 이제 수박을 이제 보통 키우시면은 날짜 계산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보통은 수박을 키우게 되면은 날짜 계산이 쉽지 않습니다. 착과가 언제 될지도 모르겠고 그 넝쿨 사이에서 수박이 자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것을 보고 수박을 수확하시면은 딱 정확하게 맛있는, 정말 달고 맛있는 적절한 그런 수박을 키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 수박을 어떻게 언제 이제 수확을 하셔야지 이렇게 잘 익은 수박을 수확하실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잘 익은 수박을 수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 수확했습니다. 수박이 정말 속 안에까지 빨갛게 잘 익었습니다. 소리도 좋고요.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 농부입니다. 오늘은 밭 한켠에 심은 수박을 수확해 보았습니다. 아주 잘 익었습니다. 수박 엄청 잘 익었어요. 예, 수박을 보통 텃밭에서 많이 키우시죠. 하지만 이 수박을 도대체 언제 수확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리고 며칠 있다가 수확을 해야 될지 모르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게 6월 20일 정도에 착과된 수박입니다. 지금 7월 20일 되었는데요. 지금 착과된 지 한 달 조금 넘었죠. 이런 보통 수박은 착과된 지 한 40일에서 45일 정도에 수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박이 이제 착과되었을 때 여기 꼭지 부분에다가 이제 날짜를 적어놔서 수박을 수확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날짜만 믿으시다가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수박이 바로 익어서 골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수박을 수확하는 그런 적절한 시기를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꼭지 부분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박이 적절히 익었을 때 어떤 변화가 오냐, 바로 이 꼭지 부분에서 여러 가지 변화가 옵니다. 특히 이 수박이 가장 맛있는 수박은 동그란 수박입니다. 약간 타원형이긴 한데 대체적으로 동그랗죠. 그리고 속이 잘 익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제 수박을 보셨을 때 두들겨 보시죠. 그래서 통통통 속안이 빈 소리가 나면은 맛있는 수박이라고 하십니다. 맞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소리가 좋았는데 속을 이렇게 열어보니까 수박이 제대로 익지도 않고 어쩔 땐 너무 많이 익어서 맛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맛있는 수박을 드시려면은 적절하게 딱 정확하게 익은 수박을 드셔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이 수박은 딴 다음에 뭐 다른 과일들은 뭐 아보카도나 아니면은 다른 과일들은 후숙을 하죠. 귤도 마찬가지입니다. 후숙을 하면서 이게 조금 더 익는데요. 요거는 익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딴 그 순간 익지 않고 바로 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둔다고 해서 더 익지는 않아요. 그래서 정확한 수확 시기를 아셔야 되는데, 요같이 수박이 아주 속 안에까지 잘 익었고 며칠만 더 있었으면은 아마 속이 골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30일 정도 되었고요. 예상일보다 한 열흘 정도 빨리 수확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수확하게 된 배경은 바로 수확 시기를 얘가 알려줬기 때문입니다. 이 꼭지 부분에 다 알려줬어요. 그래서 수확 시기가 되면은 이 꼭지 부분이 살짝 이 부분이 들어간 게 보이십니다. 그리고 꼭지 부분에 여기 꼭지가 있잖아요. 꼭지에 있는 솜털이 많이 벗겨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 꼭지 부분이 살짝 들어가고, 두 번째는 꼭지 부분에 있는 솜털이 벗겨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요 수박의 모양 있잖아요. 모양이 진해집니다. 진해질 때 그때 수박의 수확 시기를 아실 수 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수확 시기를 알려주는 게 있습니다. 바로 뭐냐? 요것입니다. 요거 여기를 보시면 제가 자세하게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수박을 키우실 때는 수박이 제대로 달려 있게 하기 위해서는 뭔가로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마스크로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꽤 단단하게 오랫동안 버티고 있는데요. 수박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맛있게 익은 것 같습니다. 수박 겉에 분도 많이 나 있고 그 다음에 색도 진해졌습니다. 그리고 이 꼭지 부분이 살짝 들어갔고, 그리고 이 부분에 솜털도 많이 벗겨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수박을 키우실 때 이렇게 마트에서 장을 볼 때 수박을 가져오실 때 이런 끈 있잖아요. 요런 끈을 가지고 수박을 이렇게 매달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박을 매달아 주면 되죠. 그러면은 얘가 자연적으로 크면서 이렇게 수박끈이 더 늘어나게 돼 있는데요. 이렇게 마스크로 처음에는 하시다가 요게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외선에 의해서 뭐 햇빛에 의해서 끊어질 수도 있으니까 요걸 처음에는 하시다가 그 다음에 이런 거 수박 이제 가져오실 때 이런 거 좀 챙겨 놓으셨다가 요걸로 걸어 주시면은 수박을 단단하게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나중에 요것만 딱 끊어서 요것만 들고 가면 되겠죠.
자, 그리고 수박이 익는 결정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꼭지 부분에 있는 잎이 마르는 겁니다. 지금 잎이 말랐습니다. 꼭지 부분에 붙어있는 잎이 마르고, 그리고 넝쿨손 있지 않습니까? 여기 넝쿨손이 있습니다. 넝쿨손도 말랐습니다. 꼭지 부분의 잎과 줄기 그리고 넝쿨손이 다 말랐는데요. 이렇게 잎과 줄기가 잎과 이게 넝쿨손이 마르게 되면은 이때부터 이때 이제 수확 시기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보시면은 얘는 아직 넝쿨손은 없지만 잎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잎이 그대로 있죠. 요 꼭지에 붙어 있는 잎이 아직 마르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얘는 같은 시기에 착과가 되었지만 아직 수확 시기가 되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지 부분에 솜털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조금 더 있다가 요 잎이 이렇게 시들어 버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넝쿨손도 시들어 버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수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잎과 넝쿨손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는데 수확할 시기가 되면은 이렇게 말라버린다는 겁니다. 따라서 첫 번째 수확 시기를 알 수 있는 거는 요 꼭지 부분의 솜털, 그 다음에 소리, 그리고 요 꼭지 부분에 이제 쏙 들어간 모습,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줄기의 선명함, 이런 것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 수박에 달린 그 줄기의 잎이 마르는 것입니다. 그때 수박을 적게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아직 날짜가 더 남았는데 수확을 좀 더 미루시게 되면은 아마 얘는 그 날짜에 수확하면은 아마 속 안이 골아 있을 겁니다. 따라서 그 날짜를 생각하시지 마시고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요 잎과 여기 있는 넝쿨손, 그리고 여기 있는 솜털, 이것만 보시고 수확을 하시면은 정말 맛있고 달고 맛있는 적절하게 익은 수박을 수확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박은 보통 한 나무에 두 개의 아들가지를 남겨서 그 줄기 하나에 하나씩의 수박을 답니다. 그래서 그 줄기가 한 18마디에서 한 20마디 정도 될 때까지 키워서 끝에를 적심해서 이제 수박을 계속 키우는 거죠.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런 곁순들을 꾸준히 제거해 주셔야지 수박이 많이 커집니다. 그래서 곁순 제거와 그리고 그 줄기에 이렇게 하나씩의 수박을 착과시키고 키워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한 40일에서 45일 정도, 그리고 애플 수박 같은 경우에는 한 30일에서 35일 정도 이렇게 보시고 수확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수박을 키우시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수확입니다. 그래서 수확 시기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수확 시기는 바로 여기 있는 꼭지입니다. 이렇게 수박을 수확해 보겠습니다. 수박이 아주 잘 익었습니다. 소리도 아주 톡톡톡톡 잘 익었고, 그리고 수박은 길다란 게 이게 타원형보다는 이렇게 동그란 수박이 맛있습니다. 타원형 수박은 보통 숫수박이라고 하고, 이렇게 동그란 수박은 암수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암수박이 달고 맛있고, 크기는 조금 작지만 아주 달고 맛있다고 합니다. 여기 솜털도 지금 다 벗겨졌고요. 그리고 이 꼭지 부분에 달린 요 줄기도 다 말랐습니다. 따라서 오늘 가장 결정적인 수확 시기는 바로 꼭지 부분의 솜털과 바로 요 줄기, 꼭지 부분에 달려있는 이파리가 마르고 그 다음에 그 넝쿨손이 마르면은 그때 수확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옆에 있는 얘는 아직 꼭지 부분에 잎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때 얘는 이제 잎이 말라가면은 그때 수확을 하면 되겠죠. 똑같은 날짜인데 얘는 익고 얘는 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수확 시기를 결정하시면은 골지 않은 그리고 익지 않은 수박을 수확할 일이 없겠죠. 따라서 오늘은 맛있는 이제 잘 익은 수박을 수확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한 개, 자, 아이고, 아이고, 두 개, 수박을 수확을 해보았습니다. 좀 껍질은 조금 두껍지만 그래도 맛은 좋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실패하지 않고 수박을 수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았습니다. 날짜는 계산하시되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렇게만 하시면은 수박 수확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노지에 이제 토종 수박 두 가지를 심었는데 그것도 이런 방법으로 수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에 또 한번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일반 수박 수확하는 장면과 수박 적기, 수확 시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공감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키워먹는 즐거운 재미가 있죠. 마트에서 싸게 팔긴 하겠지만 이런 재미가 또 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한 여름 되세요.